티씨엘 레이네오 에어투 스마트 AR 안경은 정말 기대 이상이었어요. HD 화질 덕분에 거대한 스크린을 보는 듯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답니다. 특히 백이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 덕분에 영상이 부드럽게 재생돼서 눈이 피로하지 않아요. 듀얼 디스플레이로 여러 콘텐츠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가벼운 무게로 착용감도 좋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외출 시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혁신적인 제품을 만나니 정말 기쁘네요. 에이알의 매력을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레이네오 XR 안경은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 마이크로 OLED 디스플레이 덕분에 영상이 선명하고 천팔백 피 해상도는 마치 극장에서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피씨나 아이오에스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삼디 영화 감상할 때 그 몰입감이 대단합니다. 다이내믹 스테레오 사운드 또한 영상과 잘 어우러져 정말 즐거운 경험을 선사해주네요. 가벼운 착용감 덕분에 오랜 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답니다. 가정에서 영화나 게임을 즐기기에 최적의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티씨엘 레이네오 에어 삼 스마트 AR 안경은 정말 놀라운 제품입니다. 휴대성이 뛰어나면서도 HD 화질로 영화를 감상할 수 있어 집에서 편안하게 극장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아이폰 십육과 연결이 간편하고 타입씨 포트를 지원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도 아주 유용합니다. 에프오브이 오십삼 도로 넓은 시야각을 자랑하며 눈의 피로감도 덜한 편이에요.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없답니다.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스마트한 기술을 통해 영화 감상을 즐길 수 있는 이 안경 적극 추천합니다.